반갑습니다. 빠돌군입니다. 오늘은 조금 늦었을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만들어두면 좋지 않을까 싶어 현재 픽업 중인 나찰에 대한 공략 영상을 만들고자 한다. 자, 그러면 한때 스타레일의 유일신급에 등극했던 우리의 나찰 아주 간략하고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자. 나찰은 허수 속성의 오성 풍요 캐릭터로 특유의 강력한 힐 성능과 파티 케어 능력으로 스타레일의 거진 유일신이었던 캐릭터다. 특히 스타레일 초창기에는 힐러가 백로와 나타샤밖에 없었기 때문에 만약 백로와 게파드 둘 중 하나를 뽑지 못했다면 나타샤와 불척자로 망각 십 층을 깨야만 하는 불상사가 자주 일어났다. 지금이야 망각 십 층 따윈 그냥 누워서도 깨지만 그 시절 망각 십 층은 레알 헬 난이도였기 때문에 나찰이 나오고 나서부터 게임 난이도가 매우 쉬워졌다고 볼 수 있다. 사실 이것 말고도 나찰이 유일신이 될 수 있었던 것은 특유의 괴랄한 성능 덕분이었는데 그 당시 자동으로 돌리지 못하던 게임을 자동으로 돌릴 수 있게 해주었다는 것만으로도 나찰의 평가는 수직 상승할 수밖에 없었다. 자, 그러면 뭐가 그렇게 성능이 괴랄하냐? 나찰의 스킬 구조에 대해 알아보자. 나찰의 특이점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다. 첫째, 전투 스킬에 달린 아군 힐과 디버프 제거, 둘째, 필살기에 달린 모든 적의 버프 제거, 마지막 셋째, 스킬과 필살기로 얻는 스택으로 인한 전체 힐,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다. 나찰의 전투 스킬은 단일 아군에게 힐을 주고 디버프 하나를 제거해준다. 필살기는 적 전체에게 데미지를 주고 버프를 하나 제거해준다. 마지막으로 전투 스킬과 필살기는 사용할 때마다 각각 백화의 순간 일 스택을 채워준다. 여기서 백화의 순간이 이 스택이 되면 나찰은 두 턴 동안 결계를 펼치게 되는데 이때 결계가 있는 동안 아군이 적군을 공격하면 아군에게 전체 힐이 들어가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 그럼 구조상 나찰의 결계는 상시 발동하는 게 이득이고 결계를 발동하려면 필살기와 전투 스킬을 연달아 쓰거나 혹은 전투 스킬 두 번을 연속으로 써야겠지. 하지만 그럴 필요는 없다. 나찰은 스킬 포인트를 먹지 않는 힐러로 유명하니까. 나찰은 아군의 체력이 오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질 때 두 턴마다 자동으로 아군에게 전투 스킬을 걸어준다. 그럼 전투 스킬 쓰는 건 똑같지 않음 이라고 말할 사람이 있겠지만 놀랍게도 나찰의 자동 스킬은 스킬 포인트를 소모하지 않는다. 하지만 여기서 백화의 순간 스택은 스킬 포인트를 소모하지 않아도 그대로 차기 때문에 필살기와 자동 스킬만으로 힐 사이클을 굴릴 수 있게 된다. 그러니 아군 디버프 제거, 적군 버프 전체 제거, 높은 전체 힐량, 스킬 포인트 절약 등의 괴랄한 성능으로 나찰은 한때 유일신이 될 수 있었다. 왜 한때냐고 하냐면 지금은 적이 너무 강해지기도 했고 아군 지키는 것을 기준으로 하면 다른 유일신이 있기도 하고 뭐 그래도 아무튼 아직도 좋은 힐러인 건 분명하다. 자, 다음으로 알아볼 것은 추천 광추다. 나찰에겐 당연히 전용 광추가 제일 좋다. 물론 필수인 건 아니고 있으면 좋다는 거다. 나찰의 공격력, 속도, 애충을 담당해주기 때문에 매우 좋다. 다음으로 곽향의 전광인 섬뜩한 밤 또한 나쁘지 않다.
물론 이게 있다면 곽향도 있을 테니 굳이 빼서 넣어주진 말자.
흠.
십법에 두 개를 먹었다면 저도 괜찮지만 그렇다면 레알 힘살 마려워질 것 같으니까 비틱하지 말도록 하자. 사성에서는 제일 괜찮은 것을 순서대로 알맞은 타이밍, 같은 심정, 수술 후의 대화 정도가 있다. 저것들마저 없다면 나중에 바꿀 생각으로 상점 광추인 등가교환이라도 사용하길 권장한다. 다른 사성 광추 많은데 왜 상점 광추인가요?
음?
라고 묻는다면 나찰은 공격력 계수 힐러라서 에이치피 올려주는 광추는 못 끼니 이 점 참고하자. 다음으로 알아볼 것은 추천 유물이다. 나찰은 과객 이 셋을 기준으로 건어 이 셋, 죄수 이 셋, 메신저 이 셋을 간다. 앞서 말했던 나찰의 힐은 공격력 계수기 때문에 건어 이 셋과 죄수 이 셋으로 공격력을 챙겨도 되고 메신저 이 셋으로 속도를 챙겨도 된다. 필자처럼 과객 사 셋을 가도 무방하지만 개척력이 아까울 테니 추천하지 않는다. 장신구는 용골 이 셋이 보편적이며 아까 설명한 알맞은 타이밍과 같이 껴주면 시너지가 뒤지니 꼭 추천한다. 추가적으로 정거장 이 셋, 블로인 이 셋도 쓰지만 용골 파밍은 귀찮고 남는 게 정거장이나 블로인 이 셋인 사람들에게나 추천한다. 주업은 치유 갑바의 속신, 에이치피 구체의 애축 매듭을 추천한다. 왜 공구체보다 에이치피 구체를 추천하냐면 나찰은 공격력 계수 때문에 물몸이라서 그렇다. 경험상 공격력은 이천오백만 넘겨줘도 오버힐이 나오기 때문에 공구체보단 에이치피 구체를 추천한다. 부업은 순서대로 공격력, 속도, 에이치피, 방어력 정도를 챙겨주면 되며 적당히 키워줘도 사기적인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너무 부업에 목을 매지 않아도 된다. 또한 딜나찰 괜찮나요?
흠.
라고 묻는 사람들을 위해 과거 딜나찰 경력이 있는 필자가 설명해주자면 개쓰레기니까 하지 않는 것을 권장, 아니 제발 부탁이니 그냥 하지 마라.
하지 말라.
니들은 궁딜 이만도 안 나오는 전설을 보고 싶어? 자, 그럼 마지막으로 추천 파티에 대해 이야기해야 하는데 나찰은 레알 개사기 힐러라 딱히 추천 파티랄 게 없다. 힐러 들어가는 곳에 넣으면 그냥 밥값한다. 그래도 추천하자면 클라찰이 있는데 클라라가 맞으면서 자일의 전체 힐까지 하기 때문에 레알 찰떡 궁합이 아닐 수. 클라라와 나찰이 있다면 꼭 한번 써봐라. 개꿀잼이다. 이상으로 나찰에 대해서 알아보았다. 곧 있으면 또 신캐 나오는데 새로운 영상각에 벌써 콧구멍이 벌렁거린다. 자, 그러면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으며 영상이 유익했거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